네, KnockOut 효과를 적용한 이미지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백그라운드 하나 복제를 제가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필터에서 Gaussian Blur를 적용을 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뭐 그전에는 제가 뭐 샘플 올려드린 거는 뭐 돋보기로 해서 올려드렸지만은, 네, 돋보기로 안 하고 그냥 만들겠습니다. 신규 레이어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요. 만들어서 원형 선택 tool을 가지고 Alt Delete 키를 누르시고, 네, 요 정도 크기로 제가 선택 영역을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전경색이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아무 색이나 상관없습니다. Alt Delete나 Alt Backspace에서 흰색을 넣어줬습니다. Control D 눌러서 선택을 해제를 했고요. 자, 이렇게 해주신 후에, 자, 요 에프엑스 있죠? Layer Style입니다. 자, Layer Style 적용을 하는데, 예, blending 옵션에서, blending 옵션에서 네, Fill Opacity, 자, 영으로 해주시고요. Drop Shadow, Inner Shadow, Inner Glow, 예, Bevel and Emboss. 자, 이렇게 예, 체크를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Inner Glow에서는 지금 yellow가 예, 선택되어져 있는데 흰색으로 해서 해주시는 게 좋겠죠? 네, 그리고 요 안에 예, 상태를 보시면서 사이즈 조절을 좀 해주세요. 약간 네, 사이즈를 좀 올리겠습니다. 자, Bevel and Emboss도 어, 지금 이미지가 작다 보니까 오만 돼도 에, Bevel and Emboss가 많이 먹네요. 한 이 정도 예, 사이즈를 제가 줬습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하기 전에 참 네, blending 옵션에 가서 Knockout을 우리가 Shallow로 해줘야겠죠? 그래야 예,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보여지겠죠. Shallow. 오케이. 자, 지금 상태에서 이제 이동 tool을 가지고 자, 움직이면 이렇게 보여지겠죠. 그죠? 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거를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어떻게 에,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가? 자, 지금 제가 애니메이션 에, 팔레트 제가 에, 열어, 열어놨습니다. 자, 처음 상태가 지금 이 상태고요. 자, 얘를 하나 복제를 하겠습니다. 복제를 하기 전에 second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하세요. 클릭을 해서 타임을 주세요. 애니메이션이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넘어가는 그 타임이에요. 자, no delay 하면은 뭐 delay가 없이 넘어가는 거고요. 저는 영 점 일 정도 주겠습니다. 영 점 일 초를 주겠습니다. 영 점 일 초. 이 상태에서 자, 복제를 해요. 하나 복제를 해놓고 자, 이 상태에서 그 다음 단계로 이동을 시킵니다. 그럼 얘는 첫 번째 거는 지금 이 상태가 되겠고요. 두 번째 거는 지금 예, 이 상태가 예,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 이 번에서 눌러주셔도 상관없고 일 번에서 눌러줘도 상관없습니다. Tween. 자, 이 번에서 tween을 적용해도 상관없고 일 번에서 tween을 적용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이 번 상태에서 tween을 적용합니다.
자, tween with가 나오죠. 뭐, 뭐, 무엇이랑 예, 트윈을 시키겠느냐. 그래서 previous frame이라고 나옵니다. 그 전 프레임과 예, 트윈을 시키겠다. 그럼 frame to add 몇 프레임으로 하겠느냐? 예, 십 프레임을 더하겠다. 그러니까 열두 개, 지금 두 개의 프레임이 있는데 이 중간에 열 개의 프레임을 추가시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OK 하게 되면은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총 열두 개, 일 번에서 십이 번까지, 그죠? 처음 거, 나중 거, 여기서부터 이 번부터 십일 번까지는 새롭게 추가된, 새롭게 추가된 프레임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예, 자, 처음 거 선택해 놓고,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정지를 시킬게요. 정지시키고, 자, 제일 끝으로 와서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를 또 만들어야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요거를 그대로 하나 복제를 합니다. 자, 복제가 됐어요. 얘랑 얘랑은 지금 같은 상태죠? 근데 얘는 자, 다음 단계로 이동을 시킨 이미지가 되어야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는 얘가 되겠고, 십이 번은 얘가 되겠고, 십삼 번은 얘가 되겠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또 트윈을 시켜주면 되겠죠? 네. 자, 트윈 버튼 눌러서 전 프레임과 트윈을 시켜라. 열 단계의 프레임을 더해서 오케이 하게 되면 십이 번과 십삼 번 사이에 또다시 열 개의 프레임이 추가돼서 자, 이렇게 프레임이 많아지겠죠? 자, 그래서 제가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이들이 다섯 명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또 뭐 이 여기 있는 아이, 그죠? 그 다음에 또 여기 있는 아이. 자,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에 트윈을 적용하시면은 무리 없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겁니다. 자, 여기서 마칠게요.